자, 행복한 일터, 재미난 삶터 만들기에 정영숙 대표가 도와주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분의 사연을 들고 오셨습니까?
네, 오늘 편지의 주인공은요, 대전 중구 중촌동에 사시는 김정태 씨의 사연입니다.
네.
사춘기를 혹독하게 치르느라 본인보다 학교를 더 많이 가신 아버지께 평생 겨, 음, 평생 동안 겪을 그런 고통을 한꺼번에 드린 것이 너무나 죄송하다며 장문의 편지를 보내주셨는데요.
음. 음.
만나보시죠, 함께.
네, 김정태 씨의 사연 소개합니다.
고마우신 나의 아버지께. 아버지, 지난 주말 아버지를 뵙고 돌아서는데 전엔 보지 못한 것 같은 이마에 골 깊은 주름, 넓디넓던 아버지의 어깨가 축 처져 한없이 좁아 보이고 연약해 보였습니다. 더없이 제 자신이 원망스러운 것은 이십 년 전 한평생 겪을 고생을 저 때문에 한꺼번에 치르시게 하고도 지금껏 효도다운 효도 한번 못하는 불효자식이라는 사실이 그저 죄스럽기만 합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선 이십여 년이 넘도록 저만 보면 짓궂은 농담처럼 하시는 말씀이 있죠. 지난 주말에도 아버지 댁에 갔다가 들었던 말. 아버지는 너 때문에 고등학교를 두 번이나 다닌 것 같다. 처음엔 핀잔 같아 듣기 싫었는데 지금은 우리 아들 대견하구나 칭찬하시는 말씀처럼 들립니다. 집에 돌아와 제 고등학교 졸업장을 꺼내보며 회한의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졸업장 하얀 종이 위에 눈물 자국 같은 얼룩을 보니 제가 아버지 가슴을 얼마나 아프게 해드렸는지 이제야 조금 알듯합니다. 순하고 착했던 제가 왜 그렇게 갑자기 못되게 굴고 반항하고 그랬는지 밥 먹듯 학교 결석하고 나쁜 친구들 날마다 어울리며 사고를 쳤죠. 그때마다 매번 아버지께선 학교에 불려가셔서 당신보다 한참 나이 어린 선생님께 저 대신 무릎 꿇고 빌고 또 비셨죠. 사실 그게 더 창피해서 학교는 다녀 뭐하냐며 반항했고 아버지는 어떻게든 졸업만 하자고 애원하셨죠. 졸업식 날도 학교에 가지 않아 아버지가 저 대신 졸업장을 받아오셨죠.
졸업하고 몇 년 만에 담임 선생님을 만났을 때 말씀해 주셨어요. 너보다 너희 아버지가 학교에 오신 날이 더 많다. 그 후로 저는 대학도 가고 좋은 직장에 취직도 하고 착하고 예쁜 아내 만나 결혼도 하고 지금 잘 살고 있는 것이 모두 제 삶을 바로 잡아주시고자 애써주셨던 지칠 줄 모르는 아버지의 사랑 덕분이라는 걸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만들어주신 제 보물 일 호, 아버지의 사랑과 눈물이 담긴 졸업장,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못난 아들이지만 앞으로 효도 많이 하고 호강시켜드릴게요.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아버지.
네, 중천동에 사시는 김정태 씨의 사연이었는데요.
네.
음, 김정태 씨를 전화로 연결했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철, 철 드는데 몇 년 걸리신 거예요?
한 이십 년 걸린 것 같아요.
철 드는데 이십 년만 걸려도 다행이야, 그래도.
예.
네.
이십 년 넘어도 철이 못 드는 사람도 많으니까, 저, 저 같은 경우는. <laughs> 이 편지를 지금 뭐 웃으시는데 들으신 본인의 느낌은 어떻습니까?
아, 정말 제가 그랬나 싶고 되게 죄송스럽네요, 아버지한테.
네.
음,
음. 지금 사연 들으니, 네.
옛날 일이 생각나갖고.
그렇군요. 사연 함께 하니까 아주 특별한 졸업장, 보물 일 호 졸업장을 갖고 계세요.
예.
무슨 생각이 들어요? 졸업장을 보면은.
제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항상 후회를 하고 있거든요, 아직도.
음,
그때 왜 그랬나 싶고.
네. 음,
그래서 제가 안 그랬다고, 아니었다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아. 아니, 그, 그 사춘기였나요? 왜 그렇게 반항인데 그 원인이 본인이 그 뭐 상처받은 게 있었나요? 왜 그랬을까요?
그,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사춘기였던 것 같아요.
네. 네.
남들 좀 늦게 사춘기를 맞고 여러 가지 생각이 되게, 되게 많은 아이, 아이였어요.
음, 음.
음.
아, 예.
그래서 뭐 공부는 해서 뭐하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음. 아,
그랬던 것 같아요.
철학가처럼.
<laughs>
네.
<laughs>
네.
아버지를 업어보신 적 있습니까?
아니요, 아직도 한 번도 없습니다.
음, 한번 업어드리세요. 그러면은, 어, 뼈가 이게 좀 잡히고 너무 몸무게가 가벼워서,
예.
네.
어, 느낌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 아버지가 어디에 살고 계십니까?
지금 아버지 충청북도에 계시거든요.
아, 충북에?
예.
네, 그럼 자주는 못 가뵙겠네요.
예, 자주는 못 뵙죠.
네, 네. 그, 김정태 씨는 자녀는 어떻게 되셨어요?
지금 아이 하나 있어요.
몇 살이에요?
음, 어,
아들이요. 두 살입니다.
두 살.
<laughs>
예.
음,
그 아들이 만약 나와 같은 그런 반항의 시기가 온다.
네.
아버지처럼 이렇게 도닥이고 안아주실 자신 있으세요?
어, 그때 뭐 그렇게 상황이 돼보야 알겠지만은 지금으로서는 저도 그렇게 다른 아버지들 똑같이
음, 음,
그렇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laughs>
지금 굉장히 떨고 계시네요.
아, 예, 긴장돼요. <laughs>
어, <laughs> 네.
또 여러 가지 생각으로. 네.
그렇군요. 네. 음, 그 친구들, 그, 그때 어울린 친구들 지금도 만나죠?
예, 만납니다.
음, 그 무슨, 무슨 얘기를 합니까?
뭐, 지금은 다 대부분 뭐 저랑 비슷하게 다 마음 잡고 잘 살고
음, 음,
네.
있거든요.
네.
그때 고등학교 얘기하면 뭐 좋은 안주거리죠, 뭐.
음.
<laughs>
<laughs> 우리 젊은 날에
네. 음.
예,
이랬었더랬지. 네.
그 여러 가지 사건들 중에서 가장 아버지가 가슴 아파했을 사건 중에 사건은 뭡니까?
예. 어, 제가 그 고등학교 때 운전면허를 따면서 그 면허증을 따서 차를 안 주면 학교 안 다니겠다고 이렇게 땡깡을 부린 적이 있어요.
네. 아버지한테.
네, 떼를
예,
네.
쓰셨어요.
음.
예. <laughs> 결국 아버지가 이제 본인이 타시던 차를 저를 며칠을 주셨던 적이 있는데 그 아버지는 걸어 다니셨던 생각이 납니다.
음. 하.
그게 정말로 지금 생각해보면 제일 가슴 아팠던 일 같아요.
음.
음.
네. 아니, 자전거도 과분한데 그 승용차를 달라고, 달라고 그렇게.
<laughs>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철이 없던 것 같아요.
네. 이 김정태 씨가 좀 과시욕 이런 게 있는가 보네요.
아, 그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제가 정말 차를 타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그 당시에.
네, 호기심이 많았나 보죠.
그래서, 예, 그래서 면허증도 뭐 한 번에 땄고 학생 신분이었는데,
예.
네, 네.
음, 그런 쪽으로는 욕심이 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laughs> 남학생들 대부분이 또 부러움의 대상이기도 하죠.
네.
네.
그때 사고를 안 낸 게 다행이네.
아, 예.
네.
<laughs> 예.
다행이고, 어, 그것도 하, 아버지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더 큰 사고는 안 났고, 어, 지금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예. 지금은 그냥 조그만 중소기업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아, 회사원.
예.
네네. 자, 저 충청북도에서 이 아버지가 방송을 듣고 계시다고 생각하시고, 아버지 하면서 한 말씀 하세요.
예. 어, 아버지, 지금도 날이 더운데 일을 하시고 계실 것 같으신데, 제가 그때 지금도 이제 아버지와 얘기하면 고등학교 때 얘기가 많이 하, 하시는데, 정말 그때는 철없던 아들이었고요.
음.
이제는 앞으로 더 많은 날을 효도하면서 그때에 진 빚을 갚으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네.
네, 충분히 그런 오늘 가치 있는 말씀을 하셨고요.
<laughs>
오늘 김정태 씨가 참여한, 우리 저 즐거운 오후 두 시에 이렇게 편지로 참여한 것이 아마 앞으로 그 오늘 이후부터는 더 멋진 삶을 사시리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참여해 주셔서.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이렇게 그 세월이 가면은 후회하고, 음, 그럴 건데 왜 그렇게 고등학생이 차를 갖고 싶다고 <laughs> 그래서 참 아버지가 속이 터졌겠네.
네네. 반성하고. <laughs>
응?
아유, 이제 충분히 반성하고 계시고요.
아유.
또 철들어서 이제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응. 네.
네.
네. 저도 편지를 읽으면서요, 어, 중학교 때 가출했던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정영숙 씨도요?
예, 근데 무슨 이유 때문인지 기억은 나지 않는데요.
네. 음.
엄마께 꾸중을 듣고 친구네 집에서 하룻밤 자고 점심때쯤에 몰래, <laughs> 몰래 집에 딱 들어갔는데 밥상이 차려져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그 상포 위에 철자도 엄마, 그러니까 제가 막내다 보니까 엄마가 팔십 세가 넘으셨어요.
음.
아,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지금은 그런데 그때 당시에도 나이가 많으셨죠. 근데 엄마가 그 맞춤법도 틀리고 철자도 틀린데 삐뚤삐뚤하게 쓰여진 메모가 있더라고요.
음. 네.
음, 그 메모 내용이 엄마가 사랑하는 딸 아랫목에 밥 있다. 밥은 먹고 다녀라.
아유,
이런
음.
네.
메시지가 있었어요.
음.
평생 그걸 잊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후로 착하게 살았던, 음, 기억이 나는데 부모님의 이런 무조건적인 사랑은 자식들이 반듯하게 세워주는 그런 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네. 해서 지금의 김정태 씨가 또 있는 게 아닌가.
네.
네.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요. 가출보다는 출, 출가가 그래도 나은데. 네.